자, 아침 해가 밝고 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영하 4도까지 내려가는 것 같고요. 많이 춥습니다. 출조객이 없는 관계로 오늘은 앞으로 시작될 동영상 조황 정보를 시범 삼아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춥네요. 이제는 보온 장비를 좀 단디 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침 노을이 상당히 예쁩니다. 자, 이제 해가 뜨고 나서 각 포인트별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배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햇살도 많이 퍼졌고요. 배를 타고 각 포인트별로 이동을 하면서 두메지 곳곳에 있는 포인트를 갖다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이라 조금 미비한 점이 많겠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를 타고 시작을 했는데 제일 먼저 들린 곳은 관리실 앞입니다. 모다 소리가 좀 심하죠? 목소리가 좀 안 들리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관리실 앞에는 스페셜 좌대 2동 하고요. 그리고 샤시형 좌대, 보급형 좌대 5동이 위치해 있는데요. 겨울 결빙 기간 동안에는 이쪽에서 물낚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요금표가 나와 있고요. 자, 이쪽 관리실 앞쪽 같은 경우는 현재 앞에 수심이 4m에서 5m 육박하기 때문에 3위 때는 필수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연안 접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온 곳은 제방권인데요. 정자 밑에 노지 포인트가 있고요. 이건 역시 수심이 깊기 때문에 긴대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지금 현재 개인 방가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개인 방가로는 입보료 포함해서 4만원의 요금을 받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조황은 꾸준한 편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할 때는 개인 방가로를 갖다가 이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모로 편리할 것 같고요. 개인 방가로는 예약을 받지 않고 선착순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주말 같은 경우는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방권 겨울철 노지 포인트와 개인 방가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곳은 별장권인데 시즌 중에는 이쪽으로 샤시형 좌대가 들어가 있었죠. 지금 겨울철이 다가오면서 샤시형 좌대는 관리실 앞으로 갔고요. 좌대가 없는 관계로 지금 저쪽 노지 포인트 같은 경우는 입질을 기대할 수 있는 곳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쪽은 현재 연안 접안되어 있는 별장권인데요. 안정적인 조황을 갖다가 보이고 있고요. 앞에 연안 수심 맨 끝쪽에 초입에 있는 팔당좌대 같은 경우는 28대부터 낚시가 가능하지만 바깥쪽에 있는 춘천좌대 같은 경우는 수심이 깊기 때문에 3위대 이상의 긴 대를 갖다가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람을 등질 수 있고, 그리고 포인트가 꾸준한 입질을 갖다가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얼음이 결빙되기 전까지는 좋은 조황을 갖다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지 포인트에 대해서는 설명을 갖다가 잘 드리지 않을 텐데요. 겨울철에는 수온이 떨어지면서 대체적으로 수심이 깊은 쪽이 유리한데, 아까 말씀드렸던 제방권과 그리고 이 동막골 쪽에 있는 화장실 앞 포인트 같은 경우도 지금 입질을 갖다가 계속 받을 수 있는 좋은 포인트이고요. 한 3명에서 4명 정도 낚시가 가능하신데 일찍 오셔서 자리를 갖다가 잡으시면 손맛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동막골 수상좌대인데요. 동막골 수상좌대는 기본형 좌대가 8동이, 7동이 수상에 떠 있고, 그리고 저쪽 안쪽에 연안으로 접안된 VIP 좌대가 관리실 앞에서 이쪽 동막골 쪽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현재 조황이 좀 좋은 것은 아무래도 저쪽 안쪽으로 돼 있는 동막골 상류 쪽에 있는 요 4개 좌대가 조금 조황이 더 좋은 편이고요. 기본형 좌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날씨가 더 추워져서 결빙이 되면 운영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갖다가 하는데 요 기본형 좌대 같은 경우는 제외가 됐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사무실에서 따로 저유선상으로 보급형 좌대가 모두 매진이 되면 이용하실 수 있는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으니까요. 동막골 좌대는 그래도 입질을 갖다가 아직까지는 받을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는 상류권 쪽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상류로 올라가게 되면 두메교를 갖다가 만나게 됩니다. 이 두메교 밑에 쪽에서 시즌 내내 좋은 조황을 갖다가 유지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현재도 깊은 수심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조황을 갖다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리 밑에는 장교 두 동이 천막으로 덮여져 있는 장교 두 동이 있는데 이곳을 갖다가 이용하시면은 좀 더 편한 낚시를 갖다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장교에서는 다대 편성이 좀 힘들고요. 아무래도 텐트, 개인용 낚시 텐트는 괜찮지만 큰 텐트 같은 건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정방향으로 쌍포 내지는 3대 정도까지만 낚싯대를 허용하고 있고요. 꾸준한 조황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상류권으로 올라오게 되면 최상류로 가기 전에 보급형 좌대 열동이 연안에 접안되어 있는데요. 이 좌대는 작년 올 겨울에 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시설이 되어 있는 곳이고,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50% 할인 행사에도 해당 사항이 있는 좌대입니다. 온수 보일러가 되기 때문에 하룻밤 주무시고 나서도 개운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좌대고요. 상류권이라지만 연안 수심이 3m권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입질이 아직까지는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가족분들, 사모님이나 아니면은 자녀분들과 오셨을 때는 이용하시기에 좀 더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1호와 2호로 되어 있는데 수상좌대 가운데 있는 칸막이를 제거하시면 최대 한 10명 정도까지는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듯 하고요. 단체나 아니면은 가족분들이 오셔가지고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류권 고급형 수상좌대. 자, 최상류권 연안 노지인데요. 시즌 중에는 차를 뒤에 세워놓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것도 있고, 연안 수심 같은 경우도 만수 때는 약 한 2.5m에서 3m 정도를 갖다가 보여주기 때문에 낚시하시는데 뭐 최상류권이라고 너무 수심이 얕지가 않아 무리가 없어서 조황도 괜찮은 편이었는데, 현재 이제 이곳은 저희가 안성 빙어 축제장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가 지나면은 좌대도 옮기고 또 그리고 잔교도 움직여서 행사장을 만들 계획이에요. 현재는 뭐 그닥 현재 물낚시는 추천을 많이 드리지 않지만, 만약에 편하게 낚시를 하시거나 다대 편성으로 대물 낚시를 하실 분들은 생각해 보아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갑자기 찾아온 초겨울 날씨가 무척 차갑게 느껴지는 날인데요. 첫날 동영상 촬영을 하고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려고 시도를 했는데 많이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첫 시도니까 그냥 이쁘게 봐주시고요. 현재 기온은 많이 떨어졌지만 곳곳에서 고기들의 라이징을 갖다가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입질은 수온이 받쳐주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주말마다 정기적으로 저희가 방류를 하는 새자원을 갖다가 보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입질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갖다가 해봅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아침에 일찍 저수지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요. 많이 춥습니다. 출조하시는 조사님들은 보온 장비 철저히 하시고 출조를 하셔야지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좋은 조과를 갖다가 볼 수 있는 시간은 남아있기 때문에 출조를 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동영상 촬영을 마치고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데요. 편집도 오늘이 <laughs> 처음입니다. 뭐 기법도 다양하고 동영상 편집을 갖다가 해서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있을 텐데 처음 하는 편집이라서 과연 얼마만큼의 멋진 영상을 갖다가 보여드릴 수 있을지 의문이 되지만 그래도 나름 예쁘게 편집을 해서 첫 번째 동영상을 갖다가 동영상 조황 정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메낚시터는 겨울에도 물낚시가 가능하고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여러분들한테 멋진 영상과 조황정보 그리고 여러가지 안내사항을 갖다가 알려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자.